우리 함께라면 무엇이든 할수 있어. 엄마 보고 싶어요. 요괴워치 다섯 번째 극장판. 우리 누나와 너희 엄만 영혼을 빼앗긴 거야. 나쁜 요괴한테. 그럼 이제 어떻게... 이 녀석들의 힘을 빌려서 영혼을 되찾아오자! 되게 까불이 같은데? 저는 변변치 못한 무산미래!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얘들아, 준비됐지? 어! 소중한 가족을 지키기 위해! 신비로운 요마계로 떠나자! 우와. 우와. 여기가 요마계라고? 이건 나와 내 아들의 문제다. 아들? 내가 새로운 염마대왕이 되겠다 날 화나게 만든 볼을 받아라! 지금껏 본적 없는 친구들과 함께라면 해낼 수 있을 거야 우정과 감동의 어드벤처 너희를 지킬 수만 있다면 난 뭐든지 다할 거야 야나. 넌 영원히 내 친구야 극장판 요괴워치 포에버 프렌즈